고양이는 일반적으로 배 만지는 걸 싫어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우리 집 고양이들은 어떨까요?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
원지야, 원지, 원지, <laughs> 예뻐. 원지야, 너는 배 만지는 거 싫어해, 좋아해? 원지, 배 한번 만져봐도 되니? 응? 하지마. 하지마래. 하지마래. <laughs> 싫었어요. 알았어. 봉지야, 너는 배 만지는 거 싫어해, 좋아해? 만져볼게 한번. 어때? 가버렸어. 안 돼? 안 돼? 휴지야, 너는 배 만지는 거 싫어해, 좋아해? 뱃살. 배 좀 만져보자. <laughs> 아휴, 귀여워. 어때? 안 싫지? 쪼물쪼물쪼물 쪼물쪼물. 에이, 귀여워. 쪼물쪼물. 원지, 원지. 아, 잘 잤어? 너 이럴 때는 배 만지는 걸 좋아하지. <laughs> 유지야, 배 만져도 돼? 배 만져볼게. 오, 뱃살 왜 이렇게 쪘지? 너도 별로 안 싫어하는구나. <laughs>
자, 이렇게 고양이들의 배를 한번 만져봤는데요. 먼지는 기분에 따라서 허용해주고, 봉지는 귀찮아하고, 휴지는 기꺼이 내어주고, 요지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정리를 하자면 역시나 케바케 냥바냥입니다.